자, 그걸, 이걸 뭐, 지금, 자, 지금 ROE 수치를 알면, ROE 수치로 지금 이제 프로젝트, 지금 프로젝트 원은, 프로젝트 원은, 아, 가장 중요한 팩터가 사실 알오이예요. 지금 ROE. ROE. 알오이가 뭐냐면, 알오이가 뭐냐면, 어, 순이익 나누기 내 자본금이죠. 자본금. 그래서 알오이가 만약에 십 퍼센트다. 그럼 뭔 소리예요? 내가 지금 자본금이, 자본금이, 어, 일억이 있어요. 일억이 있으면 일 년에 얼마 번다는 거예요? 일 년에. 일 년에 천만 원 번다는 거죠. 천만 원. 그죠? 천만 원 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알오이라는 개념이 대충 이런 겁니다. 물론 여기, 어, 자본, 이거 기업들은 부채도 땡기고, 부채도 땡기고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자본금만으로 장사를 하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우리 주식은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 주식이 요거잖아요. 주식의 가-, 값어치는 사실 요거잖아요. 요거 자본금. 그죠? 자본이죠. 자본금이 아니라 자본. 자본이죠. 자본. 그래서 알오이를 알면, 알오이를 알면 주식의 가격을 대략 예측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주식할 때 제일 중요한 게 가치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가치. 가치. 이 가치를 도대체 어떻게 알아야 되느냐. 이제 이런저런 막 계산하는 방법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알오이로 또 해서 가치를 구할 수 있다. 그 개념으로 해가지고 제가 일단은 프로젝트 원을 시작한 거고, 가치를 계산할 때 우리 이제 이렇게 하면 주식할 때 이제 쉬운 건, 만약에 내가 주식을 하는데 제일 쉬운 방법이 뭐예요? 가치를 내가 알아. 가치가 정확하게 알아. 저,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가치를 알아요. 내가 가치를 알면 이게 가치예요. 가치. 가치를 딱 알면 가격이 이제 왔다 갔다 할 거잖아. 그죠? 가치를 알면 가격이 왔다 갔다 하면 가치를 내가 알아. 대략 알면 언제 사면 돼요? 확실하죠? 이때 사면 돼. 이때. 그죠? 사. 다 사면 돼. 대충 다 사면 되고, 언제 팔면 돼요? 어, 가치가 대충 이 정도라 그러면 올라갈 때 팔면 돼요. 그죠? 내려갈 때 사고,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고, 올라갈 때 팔고, 그죠? 이 가치를 얼마나 내가 정확하게 어, 구하냐에 따라서 이게 승패가 달라지는 거죠. 주식으로 뭔가 어, 돈을 벌 수 있냐 없냐, 여기에 갈라지는 거죠. 그죠? 돈 벌 수 있냐 없냐, 이게 갈라지는 겁니다. 아이, 다 줘버렸네. 자, 그래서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한번 가격을 한번 제가 이제 프로젝트 원 알오이를 기반으로 이제 아직 좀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는데, 자, 알오이를 제가 구해봤어요. 오늘 뭐를 해봤냐면, 제가 이 아이투자, 아이투자 재무제표, 삼성전자거든요. 아이투자 재무제표를 긁어왔습니다. 그 크롤링을 해가지고 값을 긁어왔어요. 이 값을 십 년치 데이터를 이렇게 긁어왔어. 약, 약 십, 십, 십 년치인가? 그렇죠. 약 십 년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한 십 년치 정도 돼요. 이거를, 어, 평균을 냈어. 평균을 내봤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우리가 이 평균 값이 있는데 평균을 낼 때, 평균을 낼 때 중요한 게 기하 평균을 내야 돼요. 기하 평균. 기하 평균이 뭐냐면, 이거 산술 평균하고 기하 평균이 있는데, 우리가 항상 주식을 할 때 연평균을 낼 때는 기하 평균이라는 걸 내야 됩니다. 이게 뭔 차이가 있냐면, 산술 평균은 그냥 뭐 값이 여기 십, 십오, 이십, 삼십, 사십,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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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십오 이렇게 있으면, 산술 평균은 뭐예요? 이거 다, 다 더하는 거예요. 그냥 다 더하는 거. 다 더하는 거 나누기 오. 여기 산술 평균입니다. 근데 기하 평균은 뭐냐면 이거를 곱해요. 곱한 다음에 이게 루트를 씌워서 다섯 개로 나눕니다. 여기 이제 기하 평균이에요. 이렇게 하면 좀 뭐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게 무슨 개념이냐면 우리가 이게 복리 개념을 생각해야 돼요. 복리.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복리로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값이 어 일 년에 알오이가 어, 지금 이천십, 예를 들어서 지금 이천이십 년이죠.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연평균 알오이라고 해봅시다. 연평균 알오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어, 원금의 이십오 퍼센트 지금 이득 본 거예요. 그죠? 그럼 원래 원금이 일이라 그랬으면 일 년 지나면 얼마 돼 있어요? 이십오 퍼센트 올라갔으면 일 점 이오 곱하면 되죠? 그죠? 그럼 일 년 이후, 일 년 후에 원금은 얼마예요? 일 점 이오가 돼요. 그 다음에 일 년 더 지났어. 일 년 더 지나면 어떻게 돼요? 삼십 퍼센트 올랐어. 요, 이게 복리죠, 복리. 여기에 삼십 퍼센트 오르는 거야. 일 점 삼 곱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돼? 일 점 이십 퍼센트 올랐어. 알오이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일 점 오. 아, 일 점 오가 일 점 일오. 그 다음에는 일 점 일. 이렇게 다 곱하면, 만약에 내가 오 년 전에, 약 오 년 전에 삼성전자를 투자했으면 일의, 일의 돈을 가지고 막 일억이라고 칩시다. 일억을 투자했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요걸 곱한 값이 된다는 거예요. 요걸 고-, 요걸 곱한 값이 된다는 거예요. 한번 계산해 볼까요? 아, 뭐 계산할 필요 없이 뭐 대-, 이건 맞죠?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 그러면 기하평균이라는 건 뭐냐면, 기하평균이라는 건 뭐냐면 이게 들쑥날쑥 하잖아요. 들쑥날쑥 하잖아. 이게 연평균 얼마 올랐냐 이거야. 이게 만약에 이거 어떻게 계산한 거냐면 지금 이십오 퍼센트 올릴 때도 있고 삼십 퍼센트 오를 때도 있고 이런 거죠. 이십 퍼센트 오를 때도 있고. 이걸 만약에 평균을 내보면 연평균 십오 퍼센트 올랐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 점 일오 곱하기 오 년이니까 일 점 일오 곱하기 일 점 일오 곱하기, 그죠? 일 점 일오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죠. 연평균 십오 퍼센트 올랐다. 계속 이렇게 십오 퍼센트씩 꾸준히 올랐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자산이, 자본금이 이렇게 꾸준히 올랐다는 거예요. 그럼 주식이 곧 자본금이라 그랬죠? 아까 알오이. 알오이는 자본, 자본이라 자본. 이게 꼭 주식 가격이야. 주식의 가격, 가치 뭐 그렇겠죠? 그래서 제가 이걸 기준으로 이제 이, 이, 지금 현재 이게 알오이를 계산을 해봤을 때, 알오이를 계산을 해봤을 때 지금 연평균 이만큼씩 예를 들어서 오르는 주식이야. 그런데 현재 그 가격보다, 현재 계산을 해봤더니 그 가격보다 떨어져 있으면 싼 거잖아요. 그럼 사면 돼요. 그 개념이에요. 이거 계산해봤더니 지금 훨씬 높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결국에 파는 거예요. 파, 파는 거예요. 파는 거예요. 그 요거를 기반으로 해서 한번 계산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뭘 만들었냐면, 이제 만들고 있는데 아직 지금 아이투자에서 아까 그 값들을 지금 크롤링을 해왔어요. 그러니까 크롤링이라는 건 가지고 왔다는 거죠. 그냥 가지고 와서 이게 지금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 여기 보시면 데이터를 제가 이제 만들고 있는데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데이터를 내가 여기서 결국 이것만 보면 돼요. 알오이 아까 연 십 년, 아까 십이 년치 있죠? 십이 년치의 연평균 기하평균을 내본 거예요. 십오 점 일사가 나와. 십오 점 일사. 그러니까 일 년에 평균적으로 삼성전자는 십오 퍼센트 성장했다. 주식이. 요런 말이 돼요. 그리고 최근 삼 년, 이건 최근 삼 년인데 최근 삼 년도 계산해 봤더니 최근 삼 년 동안 십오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랐다. 성장했다. 최근 삼 년. 대충, 대충 최근 삼 년이에요. 그리고 최근 일 년 십삼 퍼센트 정도, 최근 일 년을 계산해 보면 십삼 퍼센트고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그 공시 나오는 거는 구 퍼센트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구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면은 지금 이거 계산했잖아요. 요거 맞는지 한번 봐볼게. 봐봐요. 주식의 가격이 십 년 동안 연 십오 퍼센트 올랐대. 십오 퍼센트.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해 볼게요. 자, 일, 일 점 일오 일이라고 합시다. 대충. 이게 곱하기 십이잖아요. 곱하기 십이 아니라 곱하기 열 번. 곱하기 열 번이잖아요. 열 번. 그죠? 이걸, 이거를 이제 이걸 이렇게 하면 좀 귀찮으니까 곱하기 열 번입니다. 이게 곱하기 열 번. 일 점 일오일의 십 승. 이걸 열 번 곱한다는 거죠. 그럼 몇 배 오르는 거예요? 사 점 공팔 배 올랐다. 사 점 공팔 배. 그죠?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은 사 점 공팔 배 올랐대. 십 년 전에 지금 삼성전자 주식의 네 배가 전이었다 라는 대충 의미가 돼. 자, 삼성전자 계산해 볼까요? 지금 해, 지금 아까 아, 지금 ROE 십 년 평균이 얼마였어요? 십 년 평균이 ROE 십 년 평균이 대충 십오 점 일 퍼센트 정도 됐죠? 평균 일 년에 평균 십오 점 일 퍼센트 성장했다는 거예요. 자본금이. 주식, 결국 주식 가격이. 현재 가격 얼마야? 현재 가격 육만 칠백 원이네. 육만 칠백 원이네. 그러면은 십 년 동안 시, 아까 이게, 이게 얼마였어? 사 점 공팔 배였죠? 나눠보자. 그러면 십 년 전에는 과연 육만 칠백 원 나누기 사 점 공팔 배 하면 비슷하게 떨어질까? 비슷하게 떨어지면 현재 적정 가격인 거고, 그죠? 이게 어 어떻게 되는 거야? 계산했는데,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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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다 해보자. 어쨌든 십 년 전에 가격을 한번 봅시다. 헷갈리니까, 이렇게 말하면 헷갈리니까 현재 이거고 십 년 전에 가격을 봅시다. 십 년 전에 가격. 십 년 전에 가격 찾아볼까요? 지금 이천이십 년 이월이잖아. 이월 며칠이냐 오늘? 이월 십사일이지? 이천십 년 이월 십사일 가보자. 여기 어디 있겠지? 이천십 년 이월 십사일. 이천십 년, 십 년 없냐? 왜 없냐? 어, 이천십 년에 이월 십사일 가보자. 대충 여기야. 종가 얼마야? 만 사천팔백팔십 원. 오케이. 만 사천팔백팔십 원이야? 만 사천팔백팔십 원이야. 이천십 년 이월. 현재 이천이십 년 이월. 자, 아까 얼마 오른다 그랬어요? 곱하기 사 점 공팔 해볼까? 얼마 나오는지? 자, 곱하기 사 점 공팔 해보자. 만 사천팔백팔십 원. 어이구, 어이구. 만 사천팔백팔십 원 곱하기 사 점 공팔. 짠! 야, 기가 <laughs> 막히다. 뭐야? 아, 뭐 이래? 너무 기가 막히게 딱 맞아 떨어지는 거 아니야?
와, 이게 뭐야 이거. 지금 이거 곱하기 이게 이거야. 육공칠공 칠일공이야. 와, 놀랍다. 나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질, 이렇게까지 딱 맞아 떨어질 줄 몰랐는데, 이거 완전 그러면 이거 뭐야 지금. 적정 <laughs> 가격이네 지금. 이게 이 말이, 이 말대로라면 적정 가격이야 지금. 완전 적정 가격. 그러면 지금 뭐 이 말, 이 말이 맞다 그러면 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만약에 십, 십 년 전 이게 알오이가 연평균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였는데 십 년 이거 계산해봤어. 십 년 전 가격이 계산해봤어. 근데 계산해봤는데, 계산해봤는데 이게 지금 현재 오만 원 정도 된다고 쳐봐요. 예를 들어서 지금 육만 원 이제 어, 며칠 사이에 올라간 거잖아. 다시 이거 맞지? 이, 요, 여기서 올라간 거잖아. 여기서 여기서 올라간 거잖아. 여기서 이천십구 년 일월 불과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삼만 육천 원이었어. 지금 육만 원이지. 그러면은 이게 적정 가격이 육만 얼마라는 거잖아. 적정 가격이 육, 육만 얼마, 이 계산대로라면. 그러면은 이거 지금은 사기 좀 애매한, 지금 완전 완전 적정 가격이네. 완전 적정 가격이고 이 계산이 맞다 그러면 거의 맞겠지 뭐. 지금 놀랍도록 똑같, 놀랍도록 맞아버리는데 이거? <laughs> 뭐, 뭐 틀린 것도 있겠지 뭐. 하여튼 보통 이렇게 쫓아가겠지. 왜냐면 이게 알오이라는 게 내가 돈을 얼마 벌었냐는 건데, 이게 결국에 도, 주식이잖아. 주식 가격이잖아. 근데 이게 장기로 보면 결국에 따라간다고. 장기로 보면 따라가니까 그럼 결국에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적정 가격이야 지금. 완전 적정 가격이고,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어떻게 돼? 일 년 전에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이었어. 일 년 전에. 그럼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 이으면은 엄청 싼 거지. 이 무조건 사야 되는 거지. 이거 가격이 지금 이거 밑에였을 때는 무조건 사야 되는 거지. 무조건. 연평균 십오 퍼센트 성장한 회사니까. 그죠? 뭐 일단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딱 맞아 떨어진다. 딱 맞아 떨어진다. 이십 년 전도 볼까? 이십 년 전 어떻게 되나? 이십 년 전 가보자. 이십 년 전 만약에 이게 이십 년 동 만약에 이거 이십 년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이십 년 연평균 그 알오이를 계산은 못했는데 똑같이 해봅시다. 연평균 십오 퍼센트, 이십 년 전서부터 십오 퍼센트 성장했다고 해봅시다. 똑같이 맞겠지 뭐. 대충 이게 이제 예측을 그렇게 하는 거야. 십 년 동안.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 지금 십, 과거 십 년 동안 연평균 십오 퍼센트가 성장을 했어. 연평균 십오 퍼센트가 성장을 했어. 그죠? 그러면 앞으로도, 앞으로 십 년 동안도 연평균 십오 퍼센트 성장할 거다라고, 뭐, 물론 아닐 수도 있어. 이제 계속 지켜봐야겠지. 재무제표 나올 때마다 계속 계산을 해서 좀씩 뭐 해, 해, 해야겠지만, 뭐 일단 지금 상황으로는 앞으로도 연평균 십오 퍼센트 성장할 거다. 그러면 지금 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사서 십 년 기다리면 얼마 돼 있는 거야? 이십사만 원 돼 있는 거야. 이십사만 원.
십오 퍼센트씩 무조건. 뭐 중간에 이게 왔다 갔다 하겠지. 이렇게 중간에 중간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언, 언제 이십사만이 이십사만 원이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뭐 오 년 만에 갑자기 막 버블 터져가지고 이십사만 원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원래 십 년 만에 이십사만 원이 돼야 되는데 버블 터져가지고 막 중간에 막 갑자기 이십사만 원이 돼 있으면 어, 그때 어떻게 하면 돼요? 팔면 돼요. 어, 지금 비싸구나. 지금 비싸구나 팔고 또 가격이 이렇게 막 떨어질 때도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떨어질 때도 있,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떨어질 때 이때 어 뭐야 뭐 계속 떨어지네. 뭐 근데 재무제표 보면은 뭐 아직도 돈 잘 벌고 있는 것 같은데 하면 이렇게 샀다가 기다리는 거야. 일 년. 일 년만 기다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일 년만 기다리면 두 배잖아, 두 배. 이렇게 하는 게 가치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 년 전 한번 계산해보자. 이십 년 전 어떻게 되나? 이십 년 전. 잠깐만. 자, 십오 퍼센트씩 계산했을 때 이십 년, 이십 년 지났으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봐보자. 아까 일 점 일, 어, 일 점 일오일이었잖아. 뭐 그냥 일호라고 하자. 이게 이십 년 지나면, 이십 년 지나면 복리로 열여섯 배, 열여섯 배, 열여섯 배 삼십육이야. 십육 점 삼육. 그럼 자, 지금 육만 얼마잖아. 십육 점 삼육이야. 육만 칠백 원인데 나누기 십육으로 해보자 대충. 삼천칠백 원, 삼천팔백 원. 이십 년 전에는 삼천팔백 원 정도였을 거다. 한번 가볼까? 이십 년 전에 얼마였는지. 연평균 십 퍼센트 가보자. 이십 년, 이십 년 전에 가보자. 이천십구 년 이월이지? 이월 정도. 여기 어디잖아, 여기 어디. 어, 아이씨. 이천십구 년이 아니라 이천, 이천 년도, 이천 년도, 이천 년도 이월 맞나 여기? 어, 여기네. 이천 년도 이월 얼마였어? 아까, 아까 얼마였어? 얼마? 삼천팔백 원 정도가 적정 가격이었지? 요때 막 올랐네. 요때 막 올라서 얼마, 이, 이월 정도에, 지금 봐보자. 이월 정도에 지금 얼마였어? 저가가? 사천칠백 원. 근데 불과 한두 달 전에 삼천 원대였어. 거의 딱 맞아 떨어지네. 그죠? 삼천팔백 원이었어요. 여기 봐봐. 시가 삼천칠백 원. 보이죠? 여기 시가 삼천칠백 원. 아이고, 씨. 거의 딱 맞아 떨어지네. 그죠? 그래서 이걸로 해가지고 계산을 한다는 거예요. 이걸로 해서 약간 장투로 가야지, 장투로 가야지. 그래서 거의 알오이 연평균으로 따지면 쫓아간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이게 주식을 살 때 뭐 어떻게 사면 되는 거야? 주식 살 때. 이게 사실 삼성전자만 해도 이게 등락이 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알오이도 어쩔 때는 뭐 삼십 퍼센트 벌었다가 막 십 퍼센트 벌었다가 왔다 갔다 많을 거야. 그래서 이게 그 채권형 주식이라고 있어요. 워렌 버핏 그 대가님이 얘기했던, 워렌 버핏 대가님이 얘기했던 채권형 주식이라고 있어요. 채권형 주식. 그게 뭐냐면 이게 이제 우리가 예측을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여기서 삼성전자가 앞으로도 연 십오 퍼센트 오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가는 건데, 이게 뭐 사실 어 십 년 후에 미래 이거 예측할 수 있는 사람 사실 별로 없어요. 별로 없고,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재무제표 그때 그때 나올 때마다 조금씩 이제 그때그때 계산하는 거고, 그래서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이게 언제 이게 삼성전자도 대기업들 순식간에 팍팍 무너지는데, 우리나라 삼성전자는 물론 잘 되겠지만 뭐 언제 기업이 어떻게 사라질지 모르잖아. 특히나 이게 조그만 기업들은. 그래서 이 채권형 주식이란 건 뭐냐면 이게 이게 알오이들이 들쭉날쭉하면 이게 어쩔 때는 뭐 일 퍼센트, 어쩔 때는 뭐 삼십 퍼센트 뭐 이게 왔, 들쭉날쭉 해서면 예측이 어려워. 예측이 어려워. 예측이 어려워요. 이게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이 채권형 주식이라는 건 뭐냐면 어차피 알오이 따라가잖아요. 알오이 따라가는데 우리가 예측을 그나마 하기 쉽게 하려면 뭐야, 채권형 주식 뭐 알오이가 거의 일정해. 알오이 변동이 거의 없어. 어떨 땐 십 퍼센트 벌고, 어쩔 땐 십이 퍼센트 벌고, 어쩔 땐 십삼 퍼센트 벌고, 십 퍼센트 벌고, 십이 퍼센트 벌고, 십일 퍼센트 벌고 막 이래. 그냥 매년 한 거의 한 오, 육 년 뭐 쭉 계속 이래. 그러면 이거는 쉽잖아. 다음에 얼마 벌겠어? 아, 그냥 한 십 몇 프로 벌겠지. 이, 삼 퍼센트 벌겠지 뭐. 그죠? 그럼 이렇게 십 년 가면 결국에 십 퍼센트씩 이게 십, 이, 이거 따라서 우리 주식 가격이 결국에 간다. 결국에 간다는 거, 결국에 간다. 그래서 한 십 년 장투 할 거면 요거대로 하면 돼요. 그리고 요거, 요거대로 계산하면 우리가 가치, 가치를 이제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요거보다 이게 많이 올라가면, 많이 올라가면 팔고, 이, 많이 떨어져 있으면 사고, 이렇게 하면 된다는 게 지금 프로젝트 원의 기반입니다. 프로젝트 원의 기반이에요.